밴달 vs 팬텀.
이건 팬텀이 아닌가. 왜냐하면은요, 팬텀은요 총알수가 많고 연사 속도도 빠르고 탄 퍼짐도 적고요, 장거리 교전이 약하다는 것만 빼면 팬텀이 압도적이죠. 그렇지 않습니까? 예, 뭐 그치만은 밴달에게는 그리 상관없이 헤드 한 방이라는 어마어마한 장점이 있잖아요. 예, 사실 뭐 이거 하나로 게임이 끝났다 볼 수 있죠. 그리고 유저들도 보통 밴달을 더 많이 선호하죠. 유저들 입장에서 봤을 땐 밴달을 더 많이 선호하겠지만 프로대회에선 다른데요. 가끔 보면 팬텀을 더 많이 들 때가 있습니다. 이거 자체가 뭘 의미하냐면요, 밴달보다 팬텀이 더 좋다. 제가 보기에 팬텀 후보님은 너무 극단적이신 것 같아요. 팬텀이 밴달보다 장점이 많다고는 해도 결국에 헤드 한 방이라는 점이 이게 정말 크지 않습니까? 그뿐만입니까? 연막샷을 쏠 때 팬텀으로 쏘면 총알 궤적이 상대한테 안 보입니다. 하지만 밴달로 쐈을 때는 총알 궤적이 상대한테 보임으로써 위치를 발각당해 죽을 위험이 있죠. 그리고 사람들이 팬텀의 단점을 말할 때 항상 지적하는 게 15m 이상 넘어가면 팬텀 헤드샷 데미지가 140이 된다 라고 얘기를 하세요. 근데 이것도 비교적 최근에 버프를 먹었죠. 거리가 이제 20m 이상 되어야 140 판정이 납니다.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